성장현 용산구청장이 내년 총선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미 구의회는 사직서도 제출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취재기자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재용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얼마 전 성 구청장의 의미심장한 발언을 토대로 내년 총선 출마에 대한 가능성을 점쳐봤는데 이제는 현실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성 구청장이 소속된 더불어민주당에선 지난 8일까지였죠. 내년 총선에 출마할 당내 예비후보자의 검증 신청 1차 공모가 있었는데요.
예.
성 구청장은 이 기간 내에 예비후보자 검증 신청 접수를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더불어 구의회엔 사직서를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성 구청장은 오는 16일 이임식을 통해 구청장직에서 물러날 예정입니다.
예. 지난달 인터뷰에서는 내년 총선 출마 질문에 대해서 부인하지는 않겠다라고 우회적으로 답했는데 이제는 결심이 선 모양입니다.
네, 하지만 4년이란 임기 동안 구민과 한 약속이 있는 만큼 내년 총선 출마에 대한 결심을 굳히기까지는 쉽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지난달 성 구청장과 한 인터뷰 한번 들어보시죠.
예.
이제 국민들과 약속했던 것들이 있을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혹시 하실 말씀이 없으신지요?
이제 그런 것들이 결심이 서야 국민들한테 얘기를 해야 되겠죠. 우리 용산구가 모든 감사도 받아야 되니까 그런 중대한 그 일을 놓고 제가 거기에 몰입을 해야 되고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다른 얘기는 제가 지금 현재로서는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예. 하지만 결국 중도 사퇴에 따른 책임론은 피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 대한 공식 입장은 나왔습니까?
구청장직을 사퇴하기 이전에 따로 공식 입장을 밝힐 계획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는데요.
네.
내년 총선에 출마하려는 현직 구청장은요, 공직선거법에 따라 선거구역이 당해 지방자치단체의 관할구역과 같거나 겹치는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에 입후보하고자 할 땐 선거일 120일 전까지 그 직을 그만둬야 합니다.
예.
즉 오는 17일까지는 물러나야 하는데요. 아무래도 오는 16일에 있을 이임식에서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현재 구청장을 내려놓고 내년 총선에 나가는 성구청장으로서는 그 예비 후보자 검증 통과가 1차 관문이 되겠군요.
네, 만만치 않은 1차 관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민주당에서 정한 내년 총선 공천심사와 경선 방법 주요 내용을 보면요. 부적격 기준에 선거법 위반 등이 포함돼 있거든요.
네.
성 구청장은 19년 전이죠. 선거법 위반으로 취임 2년 만에 구청장직에서 물러난 바 있습니다. 당내 강화된 공천심사와 경선의 가간산 적용 기준도 걸림돌입니다.
예.
출마를 위해서 중도 사퇴한 선출직 공직자에겐 25%의 감점이 부여되기 때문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 총선에 출사표를 던진 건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결과적으로 성 구청장의 내년 총선 출사표로 용산구에선 내년 4월 21대 총선과 구청장 보궐선거가 함께 치러지게 됐습니다.
예.
자, 이재용 기자 잘 들었습니다. 21대 총선에 뛰어든 성장현 용산구청장 소식 살펴봤습니다.